안녕하십니까, youcamptv 유캠입니다. 오늘 설국을 경험을 해보려고 아침 일찍 운장산을 갔는데 어, 들머리 초입에 입산 금지 현수막이 걸려 있었습니다. 입산 금지 기간에 가서 촬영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산행을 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서 하지 말라는 거는 안 하겠습니다. 되돌아갈 때 보니까 등산로가 있더라고요. 진짜 이 산에 오를 계획이 불과 한 시간 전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뭐 이런 게 백패킹의 매력이 아니겠습니까? 꼭 어디를 꼭 정해놓고 가야 되나? 이름은 운암산입니다. 전북, 어, 어디지? 전북, 전북 진안? 아, 여기는 <laughs> 완주군입니다. 여기 전북 완주군. 이 등산로를 보고 예, 시작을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이젠입니다. 바닥이, 바닥이 제법 미끄러워요. 경사가 많이 심해요. 아휴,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중간중간에 그 푯말들이 보였거든요. 뭐 사진이나 영상 촬영 금지. 군 관련 시설이 있어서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거 촬영이 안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자료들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동영상을 촬영하더라도 부분 부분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평탄지가 있어서 장난질 좀 했습니다. 어, 텐트 피칭하기 딱 좋은 자리인데, 근데 정상이 아니라서 그냥 장난만 치고 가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게 아직 정상이 아니거든요. 이게 아, 장관입니다. 장관. 장관이에요. 아, 아, 셀카봉 꺼내기가 힘들어서 그냥 팔로 들고 찍겠습니다. 아, 자, 여기 블로그 같은데 등산 어, 이런 거 검색을 살짝 했는데 사족보행이라는 말, 아, 사족보행이라는 얘기가 있었어. 아, 설마 했는데 그나마 평탄한 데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제가 카메라 찍거든요. 아, 이거 이런 거 제외하고 계속 사족보행입니다. 사족보행. <laughs> 동물이 된 것 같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도 아직 조금 더 남은 것 같습니다. 아, 중간에 아주 반가운 아주 반가운 평택 백송산악회 반갑습니다. 아, 평택 평택 분들을 여기서 만나다니. 지금 한파 인지가 꽤 됐죠? 극동계 눈, 눈에 난이도 빡셔. 아, 오늘 산에 올라오신 분 한 분인 것 같아. 발자국이 한 개밖에 없어요. 사람도 안 와. 저거가 정상인 것 같은데, 저거가 박지가 박지가 없으면 큰일이네. 아, 가자. 어, 아이젠, 아, 진짜 오늘은 아이젠이 살렸다. 야, 진짜 이거 아이젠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아, 이젠 없었으면은, 야, 큰일 날 뻔했어. 이런데 그냥 쫙 미끄러지는 거예요, 그냥. 드디어 올 곳이 왔네요. 마지막 코스. 아, 저 너머로 박지 없으면은, 아, 뭐 이런 데서라도 쳐야 된다는 얘긴데, 아, 저, 저 너머가 참 궁금하죠. 아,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밧줄 무게도 있고 제가 뒤에 짊어지고 있는 배낭 무게도 있고, 아, 이 힘이 장난 아닙니다. 이게 지금, 아, 이 무게가, 아, 아, 이거 기울인 거 아닙니다. 카메라. 이게 수평이에요. 직각이에요, 직각. 바위. 야, 나 여기서부터 또 올라오면 또 걱정되네. 아, 아니, 이거 어떻게. 음. 아, 등산, 백패킹, 특히 백패킹 절대 이상 오지 마세요. 다칩니다. 다칠 거예요. 진짜 위험해요. 아, 보통 산이 아닙니다. 힘들기도 힘들고 위험하기도 위험하고. 이거 지금 이거 오르려면은 군필 군필. 아, 이거 웬만한 악력으로 오르기 힘듭니다. 제가 아, 이 얘기만 하고 갈게요. 제가 국민학교 때 어, 운동장에 있는 그 한 삼 미터 오 미터 되는 철봉? 그거 오르는 거 제가 국민학교 때 일 위 했어요. 일 위. 쉬는 시간에 맨날 거기 오르락 내리락 해서 제가 몸무게가 가벼워가지고 이 당기는 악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갸름은 안 되는데, 아, 이, 이거 오르는 게 갸름은 안 되는데, 어떻게 뭐 카메라로 놓고 찍어 보고 싶기도 한데 다시 와야 되는 것도 무리수고, 그냥 올라가긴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긴 올라갈 건데, 하, 그러면 올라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뒤졌다. 여러분, 아, 일단 어떻게 올라왔는데 산 넘어 산이에요. 아, 이게 무슨 날아갈 수도 없고, 야, 씨, 아, 밧줄 잡고 올라가는 건 어떻게 가겠는데, 야, 씨, 밧줄 잡고 내려가는 게 무섭네. 야, 저 아, 박쥐도 없을 것 같고 좀 걱정이 앞섭니다. 근데 그나저나 일단 이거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가, 아, 점프할 수도 없고 이거 진짜 큰일이네. 중간 보고입니다. 저는 이 봉우리가 다 온 줄 알았어요. 지도 안 켜고 그냥 계속 왔는데, 아, 중요한 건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여기가 정상이 아닙니다. 판단 잘해야 됩니다. 진짜 지금 판단 잘해야 돼요. 이런 결정 내리기가 쉽진 않았는데 지금 제가 가려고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 길을 봤거든요. 이제 내려가는 길이에요. 내려가면서 능선을 타야 되는데 여긴 더 답이 안 나와. 이 짐이 짐이 없는 상태에서도 위험한 곳 같아요. 짐이 없는 상태에서도 위험한 것 같고, 아, 지금 매가 날아다니네. 좋겠다. 좋겠다. 넌 날아다녀서. 자, 아, 정신 차리고 진짜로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만약에 백패킹을 한다면은 아까 그 제가 장난쳤던 곳, 거기가 박지예요. 아까 경치 좋아서 찍었던 장소까지 내려왔어요. 아, 이제 좀 진짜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 아까 그 제가 장난질 해놓은 사이트가 나올 것 같아요. 하, 텐트 치고 두 다리 뻗고 싶다 진짜. 그래, 그래 여기야. 그래, 정신승리, 정신승리. 야, 이 글자를 내가 써놓은 걸 다시 올 줄이야. 그래, 이런 거, 이 그래, 이 글자 힘들게 썼는데 다시 보, 보러 오려고 한 거 맞아. 오늘도 늦은 점심이네. 세 시 반. 아, 이번에는 좀 간단하게 식사를 해결하려고 바로 국을 안 가져왔습니다.
지금 시간 여덟 시 반. 아까 점심을 늦게 먹어서 이제 저녁 먹을 준비를 좀 하려고 해요. 오늘 침구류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은박 매트, 에어매트, 담요, 침낭. 오늘 저녁은 제육비빔밥입니다. 핫팩 하나 계속 터뜨려서 넣어놨어요. 이거 목도리 거의 돌돌 말아가지고 뭐 휴대폰, 뭐 배, 배터리 이런 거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방전 안 될 것 같아요. 제육볶음밥은 몇 개 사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맛있네. 여덟 시 되기 전입니다. 어, 잠은 잘 잤고요. 밤에 최저온도 마이너스 이십 도까지 떨어진 거를 확인했었고, 오늘 아침은 라밥이거든요. 짬뽕 맛. 어, 근데 이거는 특별히 라면이 들어있네요. 물 붓는 것도 좀 더 많이 붓습니다. 이건 확실히 말할 수 있다. 바로쿡으로 먹는 라면보다 맛있어요. 음, 이건 확실해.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 이 고글 사고 한 번도 안 끼면 좀 아까울 것 같아서 한번 하산하는 길에 끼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발 날리고 하는 그런 데서는 진짜 필요할 것 같아요. 해는 떴지만 아 그래도 이 지금 현재 온도가 보통이 아니에요.
아침 기온이 아, 진짜 보통이 아닙니다. 발이 아까 발이 아까 좀 따뜻했긴 했는데 지금 다시 얼었어요. 발이. <laughs> 자빠졌습니다. 밧줄 잡고, 아, 이 장갑이, 이 털 장갑이 미끄러, 이게 미끄러져요. 미끄러. 하산하는, 하산하는 풍경도 가관입니다. 아, 경치와 이 풍경에서는 또 절대 뒤지지 않는 산입니다. 저는 거의 다 하산을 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